장수군수 후보군 대진표 역시 완성된 모습입니다. 현직 프리미엄과 민주당 프리미엄, 무소속으로 나선 후보 간 단일화 등이 진행되면서 격전이 예상됩니다. 박원기 기자입니다.
두 차례 치러진 민주당 장수군수 후보 경선에서 최훈식 후보가 승리를 하며 당 후보로 결정이 됐습니다. 정치 신인이지만 매서운 기세로 경선 승리를 거머쥔 겁니다. 최 후보는 삼십 년 행정 경험을 바탕으로 장수 발전을 견인하겠다고 나섰습니다.
지금까지 장수군에서는 이십칠 년 동안 네 명의 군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모두가 정치인 출신 군수였습니다. 어, 정치인 출신 군수의 장점도 많지만 가장 큰 폐해는 측근, 그 다음에 소수를 위한 행정을 함으로써 대다수 국민들이 군정에서 소외를 많이 받았다는 게 문제점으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어, 제가 볼 때 현재 장수군에서 가장 필요한 것은 행정의 변화와 혁신을 통해서
그러면서 비전으로 통합장수를 내걸고 장수를 한국의 네덜란드처럼 부자 지역으로 만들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통합장수를 만드는 겁니다. 하나가 될 수 있는 장수. 그걸 통해서 새로운, 어, 성장 동력을 찾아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두 번째는 통합된 장수를 통해서 국민 모두가, 어, 대한민국의 네덜란드처럼 부자 장수를 만들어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어, 국민들이 어르신이든 청년이든 아이들이든 차별 없는 장수를 만들어 드리고 싶은 게 세 번째고, 어, 네 번째는, 어, 희유와, 어, 치유와 힐링이 있는 살아있는 청정 장수.
최 후보의 다섯 개의 공약은 공정한 인사 시스템 구축과 스마트팜 오만 평 설립, 농산물 안정기금 마련과 장계지역 도시가스 유치, 마지막으론 청년 임대주택 건립 등이 있습니다. 이에 맞서 장영수 후보는 민주당 컷오프 발표 이후 탈당을 결행해 무소속으로 출마했습니다. 현직 프리미엄을 발판으로 재선을 통해 장수 발전을 이어나갈 수 있도록 지지와 성원을 당부했습니다. 그 오사팔 정책을 내걸고 지역의 통합과 함께 오고 싶고 사고 싶고 또 팔기 쉬운 장수를 제시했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사 년 동안 오로지 군수 장영수에게 힘을 주셨습니다. 이제 근고지형이라고 뿌리를 심어놨으니까 우리 국민들에게 열매를 맺어드릴 때가 됐습니다. 제 각오는 우리 국민들이 풍요롭고 단단한 미래, 든든한 미래의 장수를 만들어드리는 것입니다.
대표 공약으로는 판매 잔여 농산물 일괄 수매제 시행을 꼽았습니다.
농사가 정말 어렵고 땀에 대한 대가를 받아야 되는데 농사가 풍년이 되면 가격이 하락됩니다. 이 하락된 가격에 눈물을 흘리는 분들이 많습니다. 적정 가격을 받고 나머지 그 하락된 가격에 대해서는 일괄 벼 수매처럼 장수 레드푸드를 중심으로 수매할 예정입니다.
이 밖에도 마을버스 공영제 시행과 전체 가구 태양광 설치, 읍면별 거점 관광지 조성과 함께 요양병원과 산후조리원 신설 등도 약속했습니다. 한편 장영수 후보는 김창수 후보와 단일화를 성사시키면서 재선에 유리한 고지를 마련했습니다. 민주당의 강력한 후원과 조직력, 여기에 현직 프리미엄의 단일화, 그 어느 쪽의 여세가 앞으로 선거를 좌우할지가 관전 포인트인 가운데 장수군수 선거에서는 격전이 예상됩니다. 비티비 뉴스 박원기입니다.